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 속 알짜 구동사 천, 오늘은 삼십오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알짜 구동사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alk up, chalk up, chalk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chalk가 되겠습니다. 뜻은 누구의 탓으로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chalked up, 탓으로 돌렸다. His mistake, 그의 실수를 to me, 나에게. 전체적 의미는 He chalked up his mistake to me. 그는 그의 실수를 내 탓으로 돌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it back, sit back, sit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it가 되겠습니다. 뜻은 소파나 의자에 편안히 앉다 또는 깊숙이 앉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at back, 이때 sat 하면 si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편히 앉았다, 깊숙이 앉았다. In the sofa, 소파에 for a rest, 휴식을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I sat back in the sofa for a rest. 나는 쉬려고 소파에 편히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down, get down, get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누구를 우울하게 하다 또는 지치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rainy weather, 비 오는 날씨가 got me down, 나를 우울하게 했다, 지치게 했다. 이때 got 하면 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e rainy weather got me down. 비 오는 날씨가 나를 우울하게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urn to, turn to, turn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turn이 되겠습니다. 뜻은 충고, 도움, 정보 등을 구하다, 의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till, 여전히, 아직도 turn to, 구한다, 의지한다. My mom, 나의 엄마에게 for cooking, 요리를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I still turn to my mom for cooking. 나는 여전히 요리는 엄마에게 의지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e about, see about, see ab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ee가 되겠습니다. 뜻은 무엇을 알아보다, 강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seeing about, 나는 알아보고 있다. A new job, 새 직장을. 전체적 의미는 I'm seeing about a new job. 나는 새 직장을 알아보려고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an out, pan out, pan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pan이 되겠습니다. 뜻은 계획이나 일이 잘 되어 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ried, 시도했다. Many things, 여러 가지를. It, 그것은 didn't pan out, 잘 되지 않았다. 전체적 의미는 I tried many things, it didn't pan out. 여러 가지를 시도했지만 잘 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rry off, carry off, carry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carry가 되겠습니다. 뜻은 명예 또는 상 등을 타다, 획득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carried off, 탔다, 획득했다. The first prize 하면 일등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carried off the first prize. 그가 일등상을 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ow up, slow up, slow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low가 되겠습니다. 뜻은 차의 속도를 늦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어. Slow up, 줄일 필요가 있다. 늦출 필요가 있다. At the corner, 모퉁이에서. 전체적 의미는 You need to slow up at the corner. 모퉁이에서 속도를 줄여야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ip out, slip out, slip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lip가 되겠습니다. 뜻은 의도치 않게 무심코 말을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idn't want to say 말을 하고 싶지 않았다. It, 그 말이 just 단지 slipped out 밖으로 나왔다. 전체적 의미는 I didn't want to say, it just slipped out. 말할 의도는 아니었는데 무심코 입에서 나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imb into, climb into, climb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알파벳 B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climb가 아니라 climb, 관련 동사는 climb이 되겠습니다. 뜻은 차에 오르다, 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climb into my car. 나의 차에 타자. For a drive, 드라이브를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Let's climb into my car for a drive. 내 차 타고 드라이브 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누구의 탓으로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halk up, chalk up, Chalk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소파, 의자에 편안히 앉다, 깊숙이 앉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it back, sit back, sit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누구를 우울하게 하다, 지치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et down, get down, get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충고, 도움, 정보 등을 구하다, 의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urn to, turn to, turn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무엇을 알아보다, 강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ee about, see about, see ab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계획 또는 일이 잘 되어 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an out, pan out, pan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명예, 상 등을 타다, 획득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rry off, carry off, carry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차의 속도를 늦추다, 낮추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low up, slow up, slow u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의도치 않게 무심코 말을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lip out, slip out, slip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차에 오르다, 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limb into, climb into, climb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는 그의 실수를 내 탓으로 돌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chalked up his mistake to me. He chalked up his mistake to me. He chalked up his mistake to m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쉬려고 소파에 편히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at back in the sofa for a rest. I sat back in the sofa for a rest. I sat back in the sofa for a rest. 이번 문장은요. 비 오는 날씨가 나를 우울하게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rainy weather got me down. The rainy weather got me down. The rainy weather got me down. 다음 문장은요. 나는 여전히 요리는 엄마에게 의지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till turn to my mom for cooking. I still turn to my mom for cooking. I still turn to my mom for cooking. 이번 문장은요. 나는 새 직장을 알아보려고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seeing about a new job. I'm seeing about a new job. I'm seeing about a new job. 다음 문장은요. 여러 가지를 시도했지만 잘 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ried many things, it didn't pan out. I tried many things, it didn't pan out. I tried many things, it didn't pan out. 이번 문장은요. 그가 일등상을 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carried off the first prize. He carried off the first prize. He carried off the first prize. 다음 문장은요. 모퉁이에서 속도를 줄여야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need to slow up at the corner. You need to slow up at the corner. You need to slow up at the corner. 이번 문장은요. 말할 의도는 아니었는데 무심코 입에서 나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idn't want to say, it just slipped out.
I didn't want to say, it just slipped out. I didn't want to say, it just slipped out. 다음 문장은요. 내 차 타고 드라이브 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climb into my car for a drive. Let's climb into my car for a drive. Let's climb into my car for a driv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